갑자기 뜬금없이 중간 수사 발표라고 하는 걸 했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습니다. 음.
세관 직원이 도운 사실이 없으니까 도와준 사실이 없어서 혐의 없음으로 결론 내겠다.
음.
저는 공직생활하면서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DMZ가 뚫렸어요. 북한군이 한밤중에 딱 해서 들어왔어요.
음.
근데 사령관한테 도와줬어 안 도와줬어? 도와줬어 안 도와줬어? 안 도와줬는데요. 혐의 없어. 왜 못 막았어야 되잖아요. 왜 못 막았어?
아, 외만 먹었어가 남아있네.
너 왜 못 막았어? 술 먹었어? 그 시간에 규율 안 지켰어?
어. 어, 그러네.
규정 위반했어?
어.
이걸 가지고 과실, 우리가 과실치사도 범죄잖아요. 그죠?
어.
예. 과실을 따져야 되는데 어떻게 합수단이 세관이 도와준 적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 그러네. 예리하시네. 어. 어.
똑같은 루트로 허술하게 들어온 거를 13번을 뚫렸고, 예?
음.
그다음에 키로수가 뭐 얼마예요? 176km? 생화학 무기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마약가루가 아니라 17,000명을 살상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이에요.
음.
예. 이런 게 뚫렸는데 도와주는 적이 없다라고 무혐의했다. 저 굉장히 이게 납득이 안 돼서.
네.